네, 딸기도 이렇게 키워서 나온 게 경매장에 나왔길래 가져왔어요. 5치짜리 한 15에서 18cm 정도 되고요. 보이세요? 딸기 이렇게 달려있는 거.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 네, 이런 식으로 딸기들이 보면은 다른 것도 막 다 달려 있어요. 한 뭐 몇 개라고 그래야 되나? 한 뭐 6개 정도씩은 달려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게 어디야? 마트에서 사 먹는 것 마냥 그렇게 엄청 알이 커지진 않을 거예요. 화분이라. 그래도 이게 아이들 뭐 교육에도 좋고 재미삼아 키우는 거죠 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지금 딸기 향이 엄청 나는데 이것도 전해드릴 수가 없어서 그냥 딸기 향이 그대로 나요. 진짜 마트에서 파는. 맛있겠다. 네, 요렇게 딸기. 어제 경매 들어와서 가격은 잘 모르겠지만 아마 한 화분에 5,000원 또는 6,000원 할 거예요. 네, 요것도 사피냐 미니종처럼 생긴 밀리온벨 혹은 슈퍼벨 이렇게 부르는 거고 3.5치예요. 가격은 하나에 2,500원. 꽃망울 많고 꽃 조금 많이 핀 걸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꽃망울 엄청 많고 하나에 2,500원. 20개 한 박스 구매하시면 45,000원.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사피니아 개당 한 개에 2,000원. 이것도 3.5치. 이것도 꽃 많이 핀 거 보여드리면 네, 블루베리 들어왔고요. 항산화 작용 좋고 뭐 초보자도 참 키우기 편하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바로 따드시면 엄청 맛있잖아요. 뭐 후숙 안 하셔도 되니까. 요거는 가격 10,000원. 손 사이즈로 비교해 봐 드릴게요. 사각이라 이게 엄청 커요. 그러니까 가로 세로 20cm가 넘는 화분이라 사이즈는 정말 큰 것 같고요. 요게 10,000원. 그 다음에 보이시나요? 요거는 이제 한 8치짜리 정도고 키가 요거랑 비교해 봐 드릴까? 요게 10,000원짜리고 이 옆에 거는 지금 20,000원짜리. 그다음 요 옆에 하나 더 사이즈 30,000원짜리. 그러니까 가격은 10,000원, 20,000원, 30,000원 이렇게 해요. 세 가지 사이즈. 네, 안개꽃 69 5치짜리 화분, 노랑하고 분홍 색깔은 상관없고 개당 한 개에 5,000원. 애니시다 3.5치고 하나에 가격은 2,500원. 네, 사이즈는 3.5치. 이렇게 비닐 씌워져 있고 위에서 봤을 땐 꽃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뒤에는 수국 큰 사이즈, 이것도 뭐 한 8치 되는 것 같고 하나에 20,000원.
네, 장미수국 들어왔고, 요거는 큰 내치. 이렇게 보이시나요? 모양이 장미처럼, 예, 몽글몽글 피죠? 장미처럼 장미 모양이에요. 색깔은 뭐 여러가지고 개당 10,000원. 네, 요거는 또 별수국. 모양 자체가 또 뭐 별 모양처럼 아까 장미수국하고는 또 틀리죠. 요것도 내치. 이게 한 포트예요. 근데 두 대가 올라왔죠? 내치. 요거는 가격 아까 보여드린 대로 12,000원. 이렇게 풍성하게 여러 개 있는 거 보면 엄청나죠? 일반 수국하고는 틀리게 이렇게 별 모양이 나요. 그쵸? 아, 진짜 색감하고 정말 이쁘다. 이거는 좀 멀리서 찍은 전체적인 가게 모습. 뭐 이거저거 찍은 것도 있고 안 찍은 것도 있는데 지금 시간이 여건이 잠깐 손님 빠진 김에 전체 모습 찍어 볼게요. 또 다른 손님들이 영상에 찍히면 또 그러니까. 꽃이 이렇게 이런 꽃 저런 꽃 참 많이 있죠. 가게가 좀 큰 편이라 이게 저희 가게 간판이고요. 전화번호입니다. 571-5181. 네, 이게 저희 가게 간판이에요. 양재동 꽃시장 안에 자재점포 섹터에 있고요. 이게 저희 간판 자재점포라는 약도를 보고 오시면 됩니다. 꽃은 뭐 이거저거 제가 따로 찍긴 찍는데 지금 또 이제 막 손님이 오니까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이쪽은 제가 중간쯤 서 있는 거고 저쪽이 아까 꽃이었고 이쪽은 이제 나무들, 꽃나무들 뭐 그런 것들. 예, 가게가 딱 이렇게 보시면 현대기아 바로 앞에 있어요. 지금 제가 서 있는데 현대기아가 이렇게 보이잖아요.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예, 이런 식으로 매장이. 네, 아유, 매화꽃도 폈네 이제. 꽃나무, 매화. 아, 그리고 어제 어떤 분이 여쭤봐서 말씀드리는데 저희는 이런 3.5치 뭐 이런 걸 개별 택배는 따로 하진 않아요. 그래서 거리가 좀 머신 분들은 뭐 어쩔 수가 없죠. 저희는 경기도권, 뭐 서울권 이런 분들이 많이 오시는 가게고 개별 택배는 따로 하진 않습니다. 뭐 물량이 많아지시면 이제 아예 차량 한 대를 대절해서 차량 택배를 하시는 거지 개별 택배는 따로 하고 있진 않습니다. 네, 안개꽃 요거는 작은 사이즈. 꽃말은 맑은 마음 사랑의 성공이래요. 개당 2,000원. 요거는 3.5치예요. 3.5치. 확실히 그 5치보다는 좀 하늘하늘하고 힘이 없죠. 아까 5치짜리 5,000원짜리가 확실히 힘은 좋고, 이것도 색상은 분홍하고 흰색 두 가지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캄파눌라. 꽃 보이시나요 지금? 가격은 2,000원. 하나 빼봐드리면 요런 모양. 오늘 해가 좋아서 꽃이 더 화사해 보이는 것 같아요. 아까 애니시다 3,500원, 아니 2,500원짜리 3.5치 보여드렸고, 요것도 3.5치인데 이거는 또 급이 틀려요. 꽃망울이 훨씬 많고 그래서 이거는 가격이 한 개에 3,500원. 박스에 20개에 6만원씩 나가요. 7만원인데 만원씩 DC에서 20개 나갈 때. 예, 요것도 애니시다. 요건 망울이 엄청 많아요. 이거 아까 건 2,500원, 이건 3,500원. 그 다음에 이거 어제 찍었던 데모르 호세카 오스테오스 펄머 개당 7,000원, 5치짜리고, 이거는 어제 또 경매장에서 새로 들어온 로벨리아. 글씨를 왜 이렇게 못 써놨대? 예, 요거 보라색 꽃에 이것도 6치. 아, 6치래. 5치.
얘는 야생화예요?
죄송합니다.
노지에 심어도 되는 거예요?
네, 이건 미스김 라일락 3.5치. 저번에 들어왔던 거 다 팔리고 또 들어와서, 아, 피기 전에 자꾸 나가서 핀 꽃을 보여드릴 수가 없네. 여기에 그나마 펴 보일랑 말랑 하는데 아직 핀 게 없어요. 핀 게 나오면 <laughs> 찍어드릴게요. 근데 또 그 전에 다 팔리면 뭐 어쩔 수 없고요. 네, 그 다음 미스김 라일락 요거는 5치짜리. 예, 요거는 가격은 5,000원. 네, 요것도 아직 핀 거는 없어요. 아, 핀 거를 보여드리고 싶은데, 네, 망울은 다 따글따글해서 이렇게 워낙 오늘 날씨가 좋고 따글따글하면 요런 게 이제 금방 팔려버리니까 저도 지금 핀 거를 못 보고 자꾸 지나가네요. 네, 그리고 종이꽃 들어왔고요. 종이꽃. 꽃이 지금 해가 비쳐서 폈어요. 노랑색, 빨간색, 뭐 주황색 한 세 가지 색깔 있고, 보시면 들리세요? 들리시나 모르겠네. 여기 종이 소리 들리죠? 꽃잎이 진짜 종이처럼 바스락바스락 그래. 진짜 만져보면 종이 같아요. 그래서 종이꽃이에요. 신기하죠? 종이꽃. 가격 5,000원입니다. 아, 하나 빼봐 드릴까요? 69 애들은 5치짜리고, 예, 요렇게 5,000원입니다. 네, 요거는 일반 제라늄 개당 3,000원. 요거는 4치에 들었고요. 예, 페라고늄보다 확실히 꽃은 겹으로 피진 않아서 보시면 요런 식으로 호수로 펴요. 보이시죠? 이게 코랄색이고 이게 다홍색인데 호수로 피죠. 예, 바로 비교 페라고늄 있으니까 페라고늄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제라늄 개당 3,000원 4치 사이즈고요.
이게 페라고니아 하나에 이거는 5,000원. 꽃망울 이렇게 있고 이건 5치. 이건 가격은 5,000원. 색깔도 이게 더 화려하긴 하고 선명하고, 그 다음 겹으로 이렇게 꽃이지만 겹이 많이 져서 이렇게 많이 펴요. 몽글몽글몽글몽글 엄청나게. 네, 개당 5,000원. 네, 주리안. 요것도 초합판이 아니고 3.5치에 들어있고요. 개당 아마 2,000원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것도 어제 경매 들어온 거라 아직 가격은 제가 확인을 못 해봤네요. 색깔은 워낙 다양하고, 그 다음에 접사 잡아드리면 아, 꽃 진짜 화려하죠. 네, 주리안 아마 2,000원 아니면 1,500원일 거예요. 근데 아마 2,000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망울도 보시면 요 안에 아직 보이시죠? 망울이 아직 남아 있어요. 요것만 피고 끝이 아니고 여기 더 피니까 봄 한두 달은 보실 수 있고요. 충분히. 네, 붓꽃 아이리스. 아직 꽃이나 꽃대는 안 올라왔고 아직 일러서 그래도 여기에 명찰에 꽃이 보이네요. 보라색으로 이런 식으로 피죠. 붓꽃 아이리스 3.5치고 개당 하나에 2,000원. 마삭줄 행긴분 초설 마삭줄 이렇게고 15,000원. 사이즈가 잘 보이시나요? 한 10피부리 건 되고요. 색깔 진짜 이쁘게 잘 나왔네요. 마삭줄 초설 15,000원. 관엽은 또 한 번에 찍어 드릴게요. 청아이비 2,000원, 하트아이비 2,000원, 원더아이비도 3.5치 2,000원, 산호수 1,500원, 몬스테라 3.5치 2,500원. 아, 지금 물을 줘가지고. 예, 호야 3.5치 한 개에 1,500원, 전양금 한 개에 2,000원, 쿠루시아 한 개에 2,000원, 스킨답서스 한 개에 2,000원, 테이블 야자 한 개에 1,500원, 스파트필름 한 개에 2,500원. 네치포트예요. 이건 새치 아니고 네치포트. 그다음 뭐 사이즈 큰 것들 이제 스파트 5,000원짜리 5치 6치짜리고, 이제 더 큰 사이즈 이거는 8치짜리 화분에 있는 거 큰 사이즈 12,000원.
그 다음에 뭐 벤자민, 뭐야 이거 팔손이. 박과장 이거 얼마니? 2,000원? 아, 팔손이 1,500원. 그 다음에 녹보수 10,000원. 예, 보루니아 13,000원. 아, 향기 좋다. 보루니아 13,000원. 기타 큰 사이즈 애니시다. 이건 얼마일까요? 이게 18,000원인가 그럴 거예요, 지금 가격이. 아, 부겐베리아 들어왔네. 부겐베리아 13,000원. 예, 꽃이 지금 피고 있고, 이게 5월에서 한 9월, 11월까지 꽃이 피고 지고 하죠. 따뜻한 곳에 있어야 돼요. 한 영상 한 6도 7도 이하면은 꽃이 다 말려버리기 때문에. 아, 꽃 이쁘다. 아, 이걸 가까이서 찍어드려야 되는데. 아, 예. 보이죠? 이거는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요게 꽃이 아니고 요 안에 이제 요게 이제 흰색으로 꽃이 펴요. 그렇지만 요게 꽃처럼 보여서 그게 워낙 화려하게 보이죠. 진정한 꽃은 요 안에 흰색 꽃이 피는 게 진짜 꽃이고, 요거는 꽃잎입니다. 아, 예, 잎입니다. 잎. 네. 부겐베리아 13,000원. 네, 이거 어제 송엽 꾹 찍었는데 이제 햇볕이 비치니까 꽃이 폈어요. 해가 비추면 벌어졌다가 저녁에 이제 해가 없으면 또 아물잖아요. 지금 해가 쨍쨍하니까 폈길래 또 한번 찍습니다. 가격은 어제 말씀은 못 드렸는데 한 개에 2,000원입니다. 3.5치 포트고 한 개에 2,000원. 네, 요것도 주황색 송엽국, 이것도 개당 2,000원. 네, 그리고 뭐 제 영상 한 두세 개만 봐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뭐 댓글 요 정도 좀 부탁드릴게요. 저도 뭐 돈 벌자고 올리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봐주시는 분이 구독 정도는 해주셔야 구독자가 느니까. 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릴게요. 크리에이터에게는 큰 힘이 되니까요. 아시겠죠? 요거는 물망초, 요것도 가격은 2,000원이고 이거는 20개 박스로 사가시면 30,000원까지 10,000원 DC를 또 해드려요. 네, 오늘도 여기까지 일단 영상 찍어 드릴게요. 내일이나 모레쯤 또 더 들어오는 거 해가지고 또 따로 찍어서 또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식물튜브였습니다.